주원장은 자기의 신하들은 의심을 해서 몇만 명씩 다 죽였어도 자기 가족은 손대지 않았어요. 자기가 가장 사랑한 사위를 왜 죽였을까요? 명나라를 세운 명태조 주원장은 진짜 찢어지게 가난한 흙수저 출신이에요. 한족 집안 여덟째 아들로 태어났거든요. 근데 열일곱 살 때 역병이 돕니다. 역병이 돌아서 아버지 그리고 어머니 그리고 형까지 모두 다 사망해요. 장례를 치를 비용이 없어서 헌옷으로 시신을 싼 다음에 이웃 땅에 겨우겨우 묻어주고 자기는 머무를 데가 없으니까 절로 들어갑니다. 절에서 밥도 하고 빨래도 하고 잡일을 하면서 목숨을 연명을 해요. 근데 가뭄이 들어요. 절에 들어오는 시주가 끊기자 두 달 만에 절을 나와서 탁발승으로 떠돌게 됩니다. 탁발승은 떠돌이 승려예요. 여기저기 다니면서 구걸을 해서 먹고 사는 신세가 된 거죠. 그러다가 홍건적을 알게 돼서 거기에 들어가게 됩니다. 당시는 원에서 명으로 가는 교책이 있었잖아요. 사회가 굉장히 혼란해서 여기저기 도적대가 활개치는 거예요. 홍건적도 그들 중 하나, one of them이었죠. 그런데 주원장이 여기서 의외로 재능을 발견합니다. 이 홍건적을 이끄는 군대에서 재능을 발견하고 승진 승진 승진해서 홍건적의 대장이 돼요. 그래서 결국 원나라를 멸망시키고 명나라를 건국하게 되죠. 이 명나라를 건국한 주원장은 자기가 정말 처절하게 살아왔잖아요. 맨 밑바닥의 흙수저 인생부터 최고위직 중국 황제까지 오른 자수성가의 끝판왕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기가 살아온 이 처절한 이 방식 그대로 나라를 통치합니다. 어떻게 통치하냐면 굉장히 엄격하게 완권 강화하는데 초점을 맞추고 통치해요. 그래서 자기 주위에 좀이라도 마음에 안 들면 다 죽여버려요. 한 번은 승상이 역모를 꾀했다, 이런 죄목을 씌워가지고 승상을 죽여버리고 거기에 관련된 모든 사람 일만 오천 명을 다 죽여버려요. 주원장이 황제로 재위를 있은 지 한 삼십 년 정도 됐는데 그때 죽인 사람이 십오만 명 정도 된다라고 추산을 합니다. 특히 뇌물을 받거나 부패한 관리는 잔인한 방법으로 죽였는데 죽이고 가죽을 다 뺏겼어요. 그리고 허수아비를 하나 만들어요. 그리고 이 안에 볏짚을 다 채워놓고 이 죽인 사람의 가죽을 벗겨서 이 허수아비에 이렇게 씌워놓는 거예요. 허수아비에 사람 가죽이 덮여있는 기괴한 형상이 되겠죠. 그리고 장대에 달아가지고 이거를 저작거리에 세워놓는 거예요. 이놈은 돈 먹고 죽은 진짜 부패한 놈이다. 이런 반면교사로 삼으려고 이런 끔찍한 형벌을 내리죠. 그래서 주원장은 부정부패에 관해서는 정말 병적으로 집착을 합니다. 이걸 없애기 위해서. 근데 부정부패가 과연 없어졌을까요? 없어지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황제의 가족들부터 부정부패에 연루가 되었기 때문이죠.
어떤 일이 있었냐면 주원장은 공주가 열여섯 명 있었어요. 근데 이 중에서 황후, 그러니까 정실 부인이 낳은 안경공주를 가장 사랑했어요. 딸바보라서 이 공주만 보면 너무 이뻐서 어떻게 하지를 못해. 그래서 결혼을 시켜야 되는데 조건을 하나도 안 따지고 내 딸을 사랑해 줄 수 있는 이쁜 사위, 진사밖에 안 되는 구양윤을 직접 픽해가지고 결혼을 시킵니다. 공주랑도 사이가 너무 좋아요. 자기가 제일 사랑하는 딸의 사위니까 얼마나 사랑했겠어요. 엄청나게 사랑을 줬습니다. 그런데 이 사랑 많이 받은 진사 구양윤이 사십도 되지 않은 나이에 사약을 주원장으로부터 받고 죽게 됩니다. 자기가 가장 사랑한 사위를 왜 죽였을까요? 주원장은 자기의 신하들은 의심을 해서 몇만 명씩 다 죽였어도 자기 가족은 손대지 않았어요. 그 당시 이기라는 사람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기라는 사람의 가족이 영, 역적죄로 물렸어요. 그래서 가족들이 다 죽였어요. 싸그리 몽땅, 구족, 삼족에 삼족 막 이렇게 멸족돼서 다 죽였어요. 근데 이기는 죽지 않고 그냥 귀양만 갔어요. 남들은 다 죽었는데, 가족이 다 죽였는데 이기는 왜 죽지 않고 귀양만 갔을까? 바로 이 사람은 주원장의 사위였기 때문이죠. 자기 사위는 죽이지 않고 귀양만 보낸 거예요. 그러니까 역적의 집안인데도 죽이지 않았는데 이 구양윤은 사약을 받고 죽었을 정도니까 정말 어마어마한 죄를 지은 거죠. 자, 어떤 잘못을 저질렀을까요? 당시 역사적인 배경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주원장이 세운 명나라는 이 남쪽에 위치해 있었어요. 근데 원래 명나라 전에 원나라가 있었잖아요. 원나라는 원래 초원에서 살다가 내려와서 중국을 접수했는데 명나라에게 쫓겨나서 다시 초원으로 가죠. 다른 이민족 국가들은 한족에 흡수돼가지고 나라 자체가 없어졌는데 원나라는 원래 정체성을 계속 유지하고 있었기 때문에 원래 살던 초원으로 다시 쫓겨갑니다. 그래서 걔네들이 세운 나라가 북원이라는 나라죠. 원래 원나라가 있었는데 쫓겨나서 북쪽으로 갔으니까 북원이라는 나라를 세웁니다. 근데 이 북원이라는 나라는 천육백삼십오 년까지 유지가 돼요. 명나라가 천육백사십사 년까지 유지가 되니까 거의 엇비슷한 시기까지 존재한 거예요. 그런데 원나라가 이렇게 쫓겨났어요. 그럼 명나라랑 사이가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좋을 리가 없죠. 원나라는 계속해서 명나라를 건들게 됩니다. 명나라도 가만히 있지 않죠? 계속해서 북원을 견제합니다. 치고받고 계속 싸우는 거예요. 둘이서도. 명나라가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이 원나라랑 싸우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나 생각을 한 거죠. 원나라의 장기는 뭐예요? 바로 말이죠. 말타기를 해서 막 몸을 뒤틀어서 활을 막 쏘면서 도망다니잖아요. 그러니까 명나라도 뭐가 있어야 돼요? 명나라도 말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명나라가 말이 중요하니까 전국에 있는 말을 한번 다 세본 거예요. 얼마나 있나. 그랬더니 이만 삼천칠백 마리밖에 없는 거예요. 이 원나라를 <laughs> 사용하려면 이 원나라를 대적하기 위해서는 말이 필수인데 말 숫자가 워낙 없어요. 그래서 명나라의 국정과제는 말을 확보하는 거죠. 말을 확보해서 더 많은 말을 구해서 원나라에 대항을 하자. 근데 문제는 뭐예요? 이 남쪽은 명나라고 북쪽은 원나라였잖아요. 여기 유목민족이라고 할게요. 유목민족인데 말을 어디서 구해와야 돼요? 명나라에선 말이 없어요. 말은 원나라에서 유목민족에게서 구해와야 돼요. 그래서 말을 수입하는 수밖에 없어요. 싸울 땐 치고받고 싸우지만 자기가 필요한 건 필요할 땐 교류를 하면서 적절한 긴장관계도 맺으면서 협력관계도 맺는 그런 묘한 사이였단 말이죠. 그러면 말을 수입해오면 유목민족이 원하는 거를 줘야죠. 유목민족은 뭐를 원했냐? 바로 차를 원했어요. 우리가 마시는 차. 왜냐하면 유목민족은 말젓이나 양젓을 거의 주식처럼 먹었잖아요. 근데 이것만 먹으면 맹맹해. 그래서 한국 사람이 밥만 먹으면 밥맛이 없는 것처럼 김치를 먹어야 되잖아요. 유목민족은 필수적으로 말젓이나 양젓에 차를 타서 우려 먹었어요. 그러니까 말을 받고 차를 주는 거래를 한 거죠. 유목민족 입장에서는 말을 내주고 차를 받는 거래를 한 거죠. 사실 명나라 이전에 당나라 그리고 송나라도 사실 차를 가지고 주변 유목민족을 통제하곤 했거든요. 왜냐하면 유목민족 입장에서 차는 필수적인 식품이니까. 그래서 주원장도 역시 이 차 거래를 엄격하게 단속하기로 합니다. 명나라 법전인 대명률에 보게 되면 차를 밀수한 놈이나 밀수를 못 막은 놈이나 둘 다 어떻게 하냐? 능지처참, 사지를 찢어 죽이겠다. 이렇게 정해놨어요. 차 거래를 제대로 통제하지 못하면 국가 전반의 세수가 빵꾸나고 국가 존립이 흔들흔들 위협을 받기 때문에 이 차와 관련해서는 가장 엄격한 형벌을 정한 거죠. 그래서 관청도 만들고 국경도 철저하게 단속을 합니다. 그래서 말과 차가 처음에 거래가 된 게 말 한 마리를 샀으면 차 천팔백 근을 줬거든요. 말 한 마리를 주면 차를 이만큼 준 거예요. 근데 시간이 지날수록 차값이 비싸져요. 차를 처음에 천팔백 근 줬는데 그 다음에 백이십 근밖에 안 줘요. 그리고 시간이 더 흐르니까 서른일곱 근 이만큼밖에 안 줘요. 이 말은 말값에 비해서 차값이 어마어마하게 비싸졌다는 얘기죠. 말값에 비해서 차값이 어마어마하게 비싸졌다는 얘기는 어떻게 하면 떼돈을 번다? 바로 밀수를 하면 떼돈을 번다. 밀수업자들이 가만 보니까 돈이 되게 생기는 거예요. 물론 걸리면 능지처참에 사지가 찢겨 죽여. 하지만 그걸 상쇄하는 이득이 많았기 때문에 그걸 감수하고 나는 밀수를 하겠다는 길을 선택을 한 거예요. 먼저 명나라에서 차를 대량으로 구매를 하죠. 그리고 유목민족에게 몰래 대량으로 넘어가서 차를 팔아요. 그리고 차를 판 돈으로 뭘 사요? 말을 사와요. 말을 사서 명나라로 들여와요. 그리고 말을 비싼 값에 파는 거죠. 이 단계를 거치게 되면 돈이 요만큼에서 떼돈을 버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숨을 걸고 밀수를 하려는 밀수업자들이 계속 끊임없이 가게 되는 겁니다.
이게 돈이 하도 되니까 누가 뛰어들었냐? 바로 황제의 사위 구양윤이 이 돈 되는 밀수업에 뛰어든 거예요. 근데 이 구양윤은 그냥 밀수업자랑은 좀 달라요. 황제 사위이기 때문에 스케일이 커요. 관용 마차를, 국가 소유의 마차를 엄청나게 막 데리고 가요. 수십 대를 끌고 가요. 여기다가 차를 가득 실어요. 그리고 당당하게 세관을 통해서 북쪽으로 갑니다. 세관원이 보는데 어이가 없잖아요. 근데 뭐라고 할 수 있어요? 황제 사위가 밀수를 하겠다는데 눈 뜨고 뻔히 보내줄 수밖에 없어요. 잘못했다간 자기 목이 날아가게 생겼으니까. 그래서 구양윤이 당당하게 이 밀수 차를 가지고 가서 밀수를 해서 다시 팔고 엄청난 돈을 벌게 되죠. 세관원이 보다 보다 못해서 한마디 합니다. 그러니까 이 구양윤에 보다가 아니 감히 이러면서 그 세관원을 두들겨 패서 거의 반쯤 죽여놔요. 이러니까 이런 행패를 부리니까 세관원이 손을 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꼬리가 길면 밟이죠. 이렇게 관용 마차를 이용해가지고 어마어마한 밀수를 하던 구양윤의 이 만행이 소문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누구한테 가냐? 바로 주원장한테 올라가게 되죠. 그럼 주원장은 확인을 해야죠. 사위를 부릅니다. 야, 너 밀수하다가 이런 일이 있었다는데 그것이 사실이냐? 구양윤은 증거가 너무 많기 때문에 빼박이에요. 부인할 수가 없어요. 아, 죄송합니다. 제가 목숨만은. 이게 엄청난 죄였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 황제의 사랑하는 안경공주도 같이, 같이 빕니다. 목숨만은 살려주세요. 잘못했습니다. 근데 주원장은 여기서 자기의 사위라고 살려줄 수가 없었어요. 구양윤을 살려주면 국가 전체의 기강이 뿌리째 흔들리는 일이기 때문에 엄청난 일이어서 이건 도저히 묵과할 수가 없었던 거죠. 그래서 구양윤을 어떻게 죽여요. 특별히 죽여요. 어떻게? 사약으로. 사약은 당시 시체는 그래도 온전하게 보존할 수 있는 방법이었기 때문에 제일 젠틀한 방법의 사, 사형이잖아요. 그래서 사약으로서 구양윤을 죽입니다. 그리고 구양윤의 아까 그 깽판 부린 하인 있었죠? 그리고 그동안 구양윤에게 돈을 먹고 눈 감아준 세관원들은 다 잡아서 사지를 찢어서 능지처참으로 죽입니다. 주원장은 자기가 가장 사랑하는 딸의 가장 사랑하는 사위를 죽일 수밖에 없었을 정도로 차 무역은 중국 역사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이렇게 강하게 밀수를 통제했는데 차 밀무역은 없어졌을까요? 아, 없어지지 않았죠. 하도 밀무역이 성행하니까 십삼 대 만력제 때 가서는 어떤 결정을 하느냐? 일시적으로 유목민과의 차 거래를 없애버립니다. 하도 밀무역이 성행하니까 너 야, 씨, 골치 아파. 그냥 차 거래 못하게 막아버려. 밀수꾼이고 밀수세관원이고 뭐군, 아 너네 단속 좀 해야겠어. 안 돼. 차 거래를 통째로 국경을 봉쇄해버려요. 그러면 가장 누가 타격을 받아요? 차 밀수꾼이나 밀수를 눈 감아준 세관원이 아니라 몽고족과 여진족 같은 유목민족이 가장 타격을 받는 거예요. 한국 사람들에게 어느 날 갑자기 김치 금지 이런 거랑 똑같은 거예요. 유목민족은 자기가 차가 있어야 양젖이나 말젖에 우려서 먹는데 이걸 못하게 하니까 너무 당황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명나라에게 요청을 하죠. 아니, 이건 좀 너무하지 않냐? 우리 차를 좀 팔아달라. 명나라는 거절합니다. 한쪽이 거절당했어요. 그럼 다른 방법을 쓰죠. 어떤 방법? 전쟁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몽고족하고 여진족이, 유목민족이 연합을 해서 명나라에 쳐들어갑니다. 차를 다시 거래하게 해달라고. 그래서 이 전쟁이 삼 년을 끌어요. 명나라에서도 손 든 거죠. 야이씨, 안 되겠다. 그냥 쟤네 너무 시끄럽게 하니까 그냥 차 팔자. 그냥 팔아. 줘. 너네 차 먹어. 그래서 다시 거래가 시작됩니다. 명나라는 처음에 북쪽에 나는 산시성에서 나는 차만 유목민족에게 팔았어요. 이쪽이 산시성이거든요. 당시 몽고가, 몽골족이 여기 북쪽에 있었고 여진족이 이쪽에 있었죠. 이 산시성 차는 특징이 가격은 겁나 비싸. 근데 품질은 떨어져요. 그러니까 가격은 비싸고 품질은 떨어지니까 이윤이 많이 남잖아요. 우리가 먹긴 좀 별로니까 수출하자 해서 몽골족, 여진족이 이 차를 수출을 합니다. 그런데 자기들은 무슨 차를 먹었냐? 이 후난성이 있거든요, 남쪽에. 이 후난성 흑차는 가격도 좋아요. 그리고 품질도 좋아요. 그러면 가격도 좋고 품질도 좋고 굳이 수출하지 않고 우리끼리 먹자 해서 내수용으로 키웠던 거예요. 근데 몽골이랑 여진족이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이 산시성 흑차는 가격도 별로고 품질도 안 좋잖아. 이 차를 먹기 싫어. 근데 국가에서는 이 차만 먹으래. 말을 들어요, 안 들어요? 안 듣죠. 어떻게 하면 돼요? 밀수하면 되죠. 그래서 남쪽에 있는 후난성의 흑차를 여진족과 몽골족이 밀수하기 시작합니다. 밀수꾼들이 또 달라붙겠죠. 그래서 결국 이 밀수꾼들이 너무 달라붙어서 몽골이랑 여진족은 이 산시성 차, 북쪽에 맛없는 차는 거들떠도 안 보고 이 남쪽의 후난성 흑차만 거래가 성사가 되는 거예요. 결국 명나라에서도 가만히 보니까 이 밀수를 어차피 막긴 힘들고 밀수만 성행하고 정품은 거래가 안 되는 상황이에요. 결국 명나라도 두 손 두 발 들고 포기합니다. 야, 산시성 차만 거래하라고 했는데 안 되겠다. 포기. 그냥 후난성 흑차를 거래하게 해줄 테니까 대신 밀수하지 말고 그냥 돈 주고 사 먹어. 우리가 포기한 게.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그래서 후난성 흑차도 무역을 할 수 있게 결국 허용하고 지금도 후난성 흑차는 유명한 차로 남아있게 됩니다. 중국 황제가 자기의 사랑하는 가족을 죽이기까지 했지만 사람들의 차사랑을 이길 수는 없었어요. 그리고 밀수꾼들의 돈사랑도 이기지 못했죠. 차 거래는 이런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습니다.